그러면 광주를 제대로 알리는 비디오를 한번 만들자. 이제 그 자료를 모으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벌써 5.18 시작하자마자 이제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그 조청년에서 만든 그 50분짜리 16mm 필름이 미국을 돌아다니더라고.
우리 민족사와 인류사에서 그 례가 드문 동족 대학살 만행이 감행된 원한의 땅 광주.
ソ連の映画製作所の所長前の人ですけど、その方はもう亡くなってるんですけど、その方はよく知ってたんですけど、
중무장한 악명 높은 공수특정대와 계엄군을 대거 동원하고 특수공군의 평화적인 광주 시민들을 개죽이듯이 학살하라는 특별명령까지 내린 전두환 군사 깡패 도당.
ソ連のビデオとなぜ、作られたんですか？
やっぱり日本の朝鮮半島の問題に、特に韓国の民主化の問題に関心ある人に、日本の良識ある人たちに伝えたいと思って。
초보적인 생존의 권리와 민주주의적 자유를 요구하는 평화적인 광주시의 청년 학생들과 인민들을 잔인무도하게 학살한 자는 과연 누구인가?
しかし当時ソ連と、北朝鮮寄りの団体だという、そういった認識だったんですけれども、そういったのを見た人がこういう甲州街道構想をですね、ちょっと公開をして、北朝鮮となんかつながりがあって、構想するんじゃないかなという。
いやー、それは、そういう日本の中で運動をやってる人はそんなこと誰も信じない。 <laughs> 北の謀略であるっていうことなんてこと全く信じなかったですね。やっぱりそれは政権の、チョントゥワン政権の問題だというふうには感じてたんじゃないですかね。
광주 시민의 70%를 죽여라. 젊은이들을 모조리 죽여라.